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파주에 있는 청명다육입니다. 비스피노숨 굉장히 꽃이 많이 피죠. 이렇게 앞으로도 몇 달은 더 필 것 같아요. 지금 여름까지도 내내 피워줍니다, 꽃이. 그리고 이렇게 꽃이 많이 피는 거는 드물어요. 제가 이 아이를 가져온 지 지금 오래됐어요. 작년에 농장에 꽃 피어 있는 거, 바닥에 심어져 있는 거 다 파달래 해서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갖다 놓고 지금 인제사 올해 또 여기서는 처음 보는 거예요. 작년에는 많이 피었었는데 제가 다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랐더니 잘린 자리마다 꽃이 이렇게 올라와요. 멋있죠? 이렇게 멀리서 봐도 꽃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요 아이는 좀 사이즈가 많이 커요. 구매하시려면 개인적으로 문자 주시고요. 가격 45만원 합니다. 저희 집에 꽃순이, 얘는 꽃순이에요. <laughs> 꽃돌이도 소개해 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풍명한이라는 아이예요. 풍명한 꽃이 여기 이제 가장 많이 피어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진짜 어렵사리 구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너무 예쁜데 뽀송뽀송한 게, 가시는 손가락에 이게 탁 옆에 건드렸을 때 박히는 가시는 아닌 것 같아요. 찔리는 가시는 맞고요. 풍명한입니다. 가격도 착해요. 26,000원 하겠습니다. 여기 헬리오사 이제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했어요. 헬리오사는 꽃이 이렇게 너무 귀엽죠. 얘도 가격은 12,000원 하고요. 한 10cm 되네요. 헬리오사 꽃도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노트칵투스를 제가 다 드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렵사리 또 구해왔어요. 정말 여기저기 너무 많이 알아보고 그러느라고 진이 다 빠질 정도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꽃대 나오고 있죠. 이렇게 굉장히 귀엽고 사랑스럽습니다. 좀 특이한 아이예요. 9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26,000원 하겠습니다. 저번에 거보다 훨씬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제뿌리입니다. 신천지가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눈이 보이죠? 눈이 <laughs> 너무나 귀여운 눈이 보여요. 신천지 꽃이 굉장히 예뻐요. 크고 신천지가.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가시자리마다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요 아이는 가시를 잘라 놓은 거예요. 신천지예요. 그냥 단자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이렇게 아우, 꽃 핀 거 봐. 꽃대 올라온 거 보세요. 너무나 귀엽습니다. 사이즈는 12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3만원 하겠습니다. 저희 집의 꽃돌이입니다. <laughs> 제가 쟤는 꽃순이, 얘는 꽃돌이 해요. 저거는 완전히 여자 여자 하고 얘는 좀 남성답거든요. 이거 보시면 굉장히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큽니다. 수영을 농장에서 잡아서 이렇게 키운 거예요. 너무나 매력있고 멋진 아이죠. 얘는 이름이 웅카리나예요. 웅카리나. 우리 집 꽃돌이. 꽃돌이. 꽃돌이 요거는 가격은 30만원 하고요. 꽃이 계속 피어요. 여름 내내. 계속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면서 제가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뻐요. <laughs> 얘는 우리 집 꽃돌이입니다. 이거는 택배 털어갖고 가야 될 듯 하죠? 너무 커서 가다가 부러지면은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마음이. 웅카리나 이제 얘도 이파리가 나오고 그러면 꽃도 나오고 할 거예요. 요렇게 지금 이파리가 다 없어졌는데 이게 보시면 밑에 밑둥이도 심상찮아요. 저희 집에 또 이렇게 오래 오래 있다 보니까 얘네들이 또 굵어졌어요. 밑에 밑둥이. 3만원이고요. 이렇게. 저렇게 큰 거는 부담스러우면 또 요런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요쪽에 아이, 목도 통통한 요 아이 가격 7만원 하고요. 요렇게 3만원짜리 요렇게 이파리 하나 있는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깊이 묻어두면 아이들이 이렇게 뿌리를 굳게 만들어요. 위로 너무 위에다 노출시키면 그 부분은 굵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꽃이 너무나 예쁜 미러블이에요. 미러블이 요렇게 꽃이 펴 있어요. 요 아이는 10만원 하고요. 꽃이 진짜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그런지 전에는 추울 때는 이게 피어 있는 게 한 달 가더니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벌써 시들어요. 한 일주일 됐는데 날씨가 너무 이렇게 따뜻해지면은 또 꽃도 빨리 지는 것 같아요. 10만원이고요. 요쪽 아이는 요렇게 요런 아이도 있어요. 피로사예요. 세상에 이제 꽃이, 제가 이거 꽃 피는 걸 처음 봤잖아요. 세상에 이거 가지고 있는지 지금 5년이나 지났는데 올해 처음으로 꽃이 피네요. 사이즈도 굉장히 커졌어요. 와, 너무 예뻐요. 스피로사 이렇게 10cm 정도 되고요. 키도 이렇게 되고요.
가져올 때도 그닥 작지는 않았는데, 아, 너무 예뻐요. 꽃이 이렇게 매달려 있네요. 너무 귀여워. <laughs> 아침이라 조금 활짝 피진 않았어요. 가격은 25만원 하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는 8만원짜리도 있어요. 얘도 살아있는 아이예요. 봉두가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아, 핑크색 꽃이 필 것 같죠? 제가 봉두꽃은 못 봤는데요. 제가 봉두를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어요. 한 50개 갖다가 거의 다 팔았나 봐. 둘, 넷, 여섯, 7개 남았네요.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꽃대 올릴 때 주문 받아보셔야지 집에서 꽃을 볼 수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꽃을 얼마나 오랫동안 피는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3만원 하겠습니다. 이야, 정말 끝내주네요. 사이즈는 7cm 정도 되는데요. 이 아이는 6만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쪽의 아이는 연노랑이에요. 연노랑. 얘는 찐노랑이고 약간 달라요. 얘도 꽃 진짜 징하게도 많이 피네. <laughs> 얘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은 지 3년차 돼요. 얘네들은 가지고 이게 뿌리가 굉장히 좋다는 얘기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연노랑이 하나 더 있네, 이쪽에. 가격 6만원씩 드리겠습니다. 이쪽 비싸게 가져왔는데 그때. 아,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이쪽에 얘는 사이즈가 14cm, 야생에서 오는 아이고요. 35만원 하겠습니다. 너무 싱그럽고 너무나 예쁘죠? 아, 진짜 알스톤입니다. 알스토니. 알스토니. 이거는 정말 예쁘죠? 목대도 보세요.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가져온 농장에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자기가 5년이나 가지고 있었대요. 번식하느라고 씨를 받아서 그러느라고 안 팔고 있다가 올해 처음으로 판매했어요. 그래서 가져온 거예요. 가격은 22만원 하고요. 이게 지금 굉장히 사이즈도 좋아요. 7cm 정도 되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줄기가 길게 나오는 이 부분에서 꽃이 이제 맺혀요. 그리고 4월에서 5월 사이에 꽃이 핍니다. 아직은 꽃대가 맺힐 시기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꽃이 미리 피는 데도 있던데요. 거기는 아무래도 온도가 맞으니까, 저희는 조금 추워요. 여기가. 강탄이라 조금 추워요. 그런데 온도를 다 맞추려면 전기세 너무 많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그래도 낮게는 안 놔두는데, 남들 필 때 같이 펴요, 우리 아이들은. 그리고 요거 적하고요. 그리고 요쪽에 그보다 조금 작은 아이 16만원짜리도 있어요.
16만원짜리. 완전 대박이죠. 아, 진짜 너무나 너무나 귀엽습니다. 그리고 더 작은 아이 요거 제가 45,000원 드리는데 요거는 국내 실생이에요. 여기 지금 여기에서 씨를 받아서 요렇게 키운 거예요. 한 곳에서 가져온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집에 와서도 더 생생해졌어요. 제가 분갈이 다 해서 요렇게 키워놓은 거예요. 아, 너무 귀엽죠. 요 끝에마다 꽃이 맺혀요. 요건 적화 이제 소개해 드렸고요. 요거는 이제 백화 소개할게요. 백화고요. 요거는 10만원 하고요. 사이즈가 한 2.5cm 되네요. 백화. 그리고 여기 조금 더 크네. 4cm 되는 아이. 요거는 24만원 하겠습니다. 백화. 기선옥인데요. 이 아이 이렇게 겨울에도 내내 꽃이 피더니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정말 묵은둥이죠. 아, 감탄이 나올 정도로 예뻐요. 저는 이렇게 묵은둥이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농장의 맨 앞에 들어간 입구에 둔 거예요. <laughs> 맨날 보면서 감탄을 해요. 열심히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아이, 요거 아이는 10만원 하고요. 기선옥입니다. 이렇게 얼굴 하나에도 가격대가 있거든요. 오래 묵을수록 이런 가격대가 나갑니다. 요 뒤에도 꽃을 열심히 피워주고 사이즈도 엄청 큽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3만원 하고요. 이렇게 아, 요 아이 조금 작은 게 아니라 많이 작아요. 요거는 16,000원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가지 끝마다 꽃대가 매달려 있죠. 이렇게 미국 쥐꼬리 선인장이에요. 꽃대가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이거 한번 피기 시작하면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꽃 이렇게 머금어 있을 때 가져가시면 훨씬 더 예쁜 꽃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꽃대. 이게 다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와, 꽃 진짜 많이 맺혔네요. 그리고 요쪽의 아이는 꽃대가 안 맺혔는데 풍성해요. 여기 꽃대 맺힌 것 같기도 하죠. 여기, 여기, 여기. 예, 풍성한 요 아이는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 이것도 꽃 다 맺혔네요. 한번 볼까요? 아, 굉장히 풍성해요. 얘도 꽃대 맺혔어요. 이렇게. 요런 아이, 한 두 개 있네요. 요거 35,000원 하고요. 보세요. 아주 굉장합니다.
꽃도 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죠? 이렇게. 그리고 이건 털어서 갈 거예요. 털어서 가야지 안 부러지고, 털면서도 잘 부러져요. 그거는 좀 이해해 주실 거라 믿고요. 노력해서 잘해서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또 제가 정원에 심으려고 이거 수국을 사왔어요. 너무 귀엽죠? 사랑스럽죠? 아유, 이뻐요. 대형마트 가면 있어요. 대형마트 가면 다들 이런 꽃 좋아하시죠? 오늘 또 이렇게 꽃 보시면서 힐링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고요. 건강 꼭 챙기세요.